안녕하세요. 오늘도 함께 누리고자 돌아온 김유진 차장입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이제는 누구나 다 압니다. 인플레이션이 어떻고 현금 가치가 떨어져 무언가 재테크를 해야 되고 이런 기본적인 내용들도 이제 사실 초등학생들도 다 아는 세상입니다. 그렇다면 투자를 함에 있어 자신의 이 피와 땀의 이 노동의 산물을 베팅을 함에 있어 여러분들은 어떤 것을 과연 척도로 두고 계시는가요? 뉴스나 찌라시나 자신의 사견 이런 것들은 즉 금리가 어떻게 되면은 어떻게 될 것이고 뭐 국제수지, 뭐 경상수지, 그래서 앞으로의 금리 인하는 어떻게 되는가, 매번 FOMC 챙겨보면서 나는 깨어있다 하시는 분들도 손실을 보는 경우가 부지기수입니다. 도대체 왜일까요? 이러한 정보 분석을 토대로 한 것들은 이제는 더 이상 나만의 노하우가 아니라 누구나 다 알 법한, 사실 손 하나만 까딱해도 유튜브로 그리고 검색으로 블로그로 즐비하게 나오는 이제는 누구나 다 생각할 수 있는 영역이라는 겁니다. 또한 이러한 내용들은 손바닥 뒤집듯 쉽게 번복을 하죠. 예를 들어 파월의 말 한마디면 왔다 갔다 하고, 예를 들어 또 금리가 인상이 되면 뭐 예를 들어 당연히 부동산과 시장이 금리가 오르면 주춤을 했었죠. 하지만 근데 이번에는 생각보다 많이 내려오진 않았었습니다. 적용을 해보면 당연히 금리가 오르면 저축을 하던 이런 지난 관습들이 이제 더 이상 이 개미들이 저축이나 적금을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시장의 자금이 은행으로만 쏠리지 않는 것이 과거 이 정도 금리대와는 차원이 현재는 다르죠. 금리가 예를 들어 높다, 저축을 한다, 이런 공식이 더 이상 먹히지 않는 세상이라는 겁니다. 이런 쉬운 경제 논리들은 이제 더 이상 들어맞지 않고 정보에만 의존하는 투자법은 부동산도 그리고 금리도 뭐 은행권의 발언도 매번 계속해서 번복이 되고 신뢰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영리를 추구하는 이 기업들은 더더욱이죠. 이 전체적인 시장의 현재 이 난이도가 정보화 시대다 보니 더욱더 그만큼 똑똑해진 개미들이 많아져서 점점 더 이 난이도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것은 이 자산시장의 절대 법칙임을 알아야 됩니다. 일론 머스크나 파월이 마치 자기가 신이 된 것처럼 생각할지는 모르겠지만 수많은 개미들이 촉각을 곤두세우며 매번 새벽에 깨서 뉴스를 챙겨봐도 말 한마디 제스처 하나하나에 뉘앙스 하나하나에 손실을 봅니다. 더군다나 세력이란 것들은 자금으로 짓눌러 버립니다. 뭐 제가 하는 투자법, 여러분들이 하는 투자법, 투자법도 투자법이지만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살면서 나의 이 선택과 결정에 대한 분명한 척도를 어디에 둬야 하는가에 대한 얘기입니다.
근데 저는 차트는 여기에 있어서 거짓말을 하지 못합니다. 차트를 속이는 건 불가능하며 객관적인 자료이기 때문인데요. 이 주관적인 의견이 전혀 배제된 이 객관적인 사실로 하여금 가격, P뿐만 아니라 시간, 타임까지도 정확히 예측하는 것이 바로 제가 하는 기술적 분석이라는 겁니다. 분명한 것은 저는 이것이 제 척도이며 해설입니다. 저는 큰 변곡들로 하여금 좀 쑥스럽지만 평생 누리고 살 만큼까지는 딱 벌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 유튜브로 돌아오게 된 거는 누군가는 그럼 혼자 벌면 되겠지 하겠지만 누군가는 알려주고 싶고 계몽시켜주고 싶고 그런 마음이 들지 않을까요? 저는 제 이 유튜브 채널을 키워나아가서 어느 증권사와도 비교되지 않는 제 랩을 만드는 게 우선 목표입니다. 제 포부를 먼저 밝혀드림이고요. 인간의 역사를 한번 돌아보면은, 즉 이 노하우들은, 이 집결체들은 누군가는 결국에는 알려주고 싶고 글로 남겨두고 싶고 그런 본능에 의해서도 저는 씌어졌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들도 첫째는 당연히 나아가서 돈을 벌고, 둘째는 더욱더 나아가서, 셋째는 더욱더 나아가서 이제 누군가에게 설명해주고 싶고 알려주고 싶고 전파하고 싶고 저로 시작을 해서 선순환이 되었으면 진심으로 좋겠습니다. 그래서 매번 함께 누리고자 돌아온 김유진이라고 시작을 하는 겁니다. 우선 이 차트에 대한 기준점부터 바로 잡고 가야 됩니다. 많은 인플루언서나 심지어 증권사 직원들조차도 지금 보이시는 바와 같은 이 실물 차트로 차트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시작점부터가 저랑은 맞지 않음을 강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근데 죄다 유튜브, 지금 제가 운영하고 있는 것도 유튜브인데 유튜브 다른 영상들 보면은 죄다 이 실물 차트를 켜두고 예를 들어 분석을 하고 급등주 원하면 문자 달라고 하는데, 저는 이 문자를 달라고 할 생각도 없고 여러분들이 이 문자를 남김으로써 찍히는 그런 개인정보를 저는 알고 싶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언제든지 들락날락 할 수 있는 부담 없는 조건 없이 단체 카톡방만 운영을 하고 있는 건데, 이렇게 문자 줬더니 죄다 그것들 진짜 막 번호 차단을 해도 또 다른 번호로 반복해서 전환을 해야 되고 진짜 싹 다 잡아 넣어야 되는 건데 좀 사설이 길었습니다. 죄송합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HTS 키시면은 그냥 보이시는 이 차트, 이것이 실물 차트입니다. 하지만 저는 지금 보이시는 바와 같이 TradingView를 주로 사용하는데 내용은 HTS도 동일합니다. 실물 차트라 하면 이 보시면은 이 Y축 가격 P죠. 이 가격 P의 이 나열이 일정한 간격으로 이렇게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쵸?
이 시간 T, X축은 당연히 실물이나 로그나 동일하고요. 여기에서 근데 추세선을 예를 들어 그리는 것은 시작부터 틀렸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이 수평 매물대는 당연히 동일합니다만 로그는 이 Y축에 나열되어 있는 일정한 길이들이 수익률입니다. 이것이 로그 차트인데요. 정리를 해드리면은 아까 보셨던 실물 차트는 예를 들어 여기가 가격이 1, 2, 3, 4 이런 식으로 일씩 동일하게 나열이 되어 있다면 로그는 이렇게 동일하다면은 여기가 1, 2라면은 여기는 4가 되고 8이 되는 겁니다. 일정한 수익률의 길이라고 보면 되실 것 같으세요. 즉 아예 다른 차트입니다. 여기에서부터 크게 나뉘게 되는 겁니다. 왜 그럼 수익률 차트를 봐야 되느냐? 아실 겁니다. 몇십 년 전부터 이미 인간이 매매하는 양보다 AI 봇들이 API 찍고 프로그램 매매를 하는 시대죠. 도래한 지는 꽤 오래됐죠. 즉, 이 프로그램들은 수익률에 따라 물론 수평 매물대의 지지 저항은 강한 층이 될 수는 있지만 결국 매수 매도하며 이 봇들이 돌아가는 시스템은 이 수익률이 있습니다. 수익률. 그렇기 때문에 추세선이라든지 어떠한 방향에서, 즉 이 모든 것들을 통칭 세력들이 언제 털고 나가고 세력도 아우르는 일반 매매자들까지 아우르는 이 집단 지성이라는 이것의 방향성을 읽으려면 애초에 시작부터 로그 차트로 봐야 됩니다. 간단하게 예시만 보셔도 지금 이렇게 아예 차트가 다르고 긋는 추세선 자체도 아예 다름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평행 채널들 찾는 거는 아예 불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 일단 저는 로그로 봐야 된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우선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아래 보이시는 이 파동입니다. 이 파동의 성질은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고점을 낮추면 낮출수록 캔들 또한 점점 더 크게 하락 에너지, 마찬가지로 저점을 올려주고 고점도 올리는 이런 식으로 운동하는 에너지에는 더욱더 급격하게 커지는 캔들 상승 에너지가 있습니다. 어떤 식이냐? 고점에서 이런 식으로 추가적으로 봉우리를 만들어주면 만들어줄수록 훨씬 더 큰 폭으로 상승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바닥에서 예를 들어 바닥을 만들어주면 만들어줄수록 매우 큰, 훨씬 더 큰 하락과 동시에 강한 매수 시그널이 동시에 되는 거죠. 그 이유인즉슨 거시적인 월봉이나 주봉의 대파동 같은 경우에서는 이 외바닥 요 자리를 만들어줬을 때 추후 쌍바닥, 쓰리바닥으로 가게 된다 치더라도 이 외바닥 자리 요 매수 가격, 캔들 가격 그 이상은 훅 꺼지더라도 추후에 무조건적으로 상폐가 되는 한이 있어도 살려주는 게 원칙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 봉우리를 만들어주면 만들어줄수록 큰 폭의 상승과 더불어 이제는 조정 혹은 하락의 시간을 앞두고 있다 해석하는 게 맞기는 하지만 바닥권과는 다른 명제로 봉우리를 두세 번 만들었다고 해서 무작정 이 타이밍에 공매도를 했다가는 정말 골로 갈 수가 있습니다. 다만 요때 제가 요 가격은 언젠가는 살려준다는 그 시간을 무기한이 아닌 면밀하고 디테일하게 잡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이런 추세나 라인 혹은 뭐 채널 혹은 뭐 쌍봉이라든지 아니면은 헤드앤숄더, 뭐 배트맨, 여러 가지 뭐 하모닉, 와이코프 등등 수많은 패턴 등을 이해하고 이 파동에다가 접목을 하는 겁니다. 이번 영상 카카오를 분석을 해볼 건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카카오 영상 지금 이번 영상 보시기 전에 지금 주가가 좀 밀리긴 했지만 꼭 저번 카카오 영상을 보고 오셔야 온전한 이해가 되는 바이니 이 영상이 혹시나 첫 영상이시라면은 꼭 그 전에 카카오 영상 짬을 내서라도 완독을 하시고 이 영상을 보시길 바랍니다. 선행되지 않으면 아무 이해가 안 되실 거기 때문에 왜 제가 차트를 통해서 이 카카오를 분석을 하고 있는 건지 이번 영상은 뉴스와 기사를 배제를 하고 진행할 건데 꼭 이 영상을 끄시는 한이 있더라도 그전 영상을 보셔야 됨을 먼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카카오를 함께 뜯어보게 될 건데 우선 매번 말씀드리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아래에 보이시는 소파동, 중파동, 대파동 이 파동입니다. 파동의 성질은 이렇게 고점과 그리고 저점을 함께 낮춰줄수록 하락에 대한 좀 더 강한 에너지, 마찬가지로 저점을 올려주면서 고점도 올릴 경우에는 점점 더 캔들이 발산하는 상승 에너지가 있습니다. 어떤 식이냐? 고점에서 이런 식으로 근데 봉우리를 만들어주면 만들어줄수록 어떻겠어요? 훨씬 더 큰 폭의 상승 에너지를 이제 발산하는 거와, 그리고 바닥에서 바닥을 만들어주면 만들어줄수록 매우 큰 하락에 대한 좀 더 강한 요런 발산하는 에너지가 있다 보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말 그대로 강한 요 시점에서는 매수 시그널이 되게 됩니다. 그 이유인즉슨 거시적인 월봉이나 주봉의 이 대파동 같은 경우에는 이 외바닥 시점에서의 캔들보다 당연히 쌍바닥, 쓰리바닥으로 갈 경우에 훨씬 더 훅 캔들이 꺼지게 되겠죠. 하지만 이 외바닥짜리 그 이상은 상장 폐지가 되는 한이 있어도 한 번 정도는 살려주는 게 원칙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 봉우리를 만들어주면 만들어줄수록 더욱더 큰 폭의 이런 상승과 더불어 이제는 그러면 조정 혹은 하락의 시간을 앞두고 있다 해석하는 게 맞긴 하지만 바닥권과 다른 명제로 봉우리를 두 번, 세 번 만들었다고 해서 무작정 저 시점에서 공매도를 했다가는 정말 골로 갈 수가 있습니다. 요 정도 차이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이 언젠가는 요 외바닥 자리는 살려준다 라는 조건을 근데 무기한적인 이 시간을 두는 게 아닌 좀 더 면밀하고 디테일하게 언제쯤 그래서 올라가는데 요런 것들을 잡기 위해서는 채널이나 추세 혹은 매번 말씀드리지만 쌍봉이라든지 헤드앤숄더라든지 배트맨, 하모닉, 와이코프 등등 수많은 패턴들을 여기에 파동과 이해를 하고 함께 접목을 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 카카오 종목 같은 경우 제가 추세 작성을 2년 전쯤에 미리 해뒀었는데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이런 수많은 저항이라든지 retest를 한번 해준다든지 지지라든지 이런 retest 자리들, 여기도 retest 자리, 여기도 자세하게 보면은 이런 retest 자리들. 반대로 이것이 의미가 없다면 이 라인에 대한 이런 지지와 저항을 관찰할 수가 없다는 뜻이고요. 나아가서 이 종목은 실체가 없는 것이고 실체가 있기 때문에 이런 세력들의 프로그래밍에 의한 봇들의 라인들이 이런 추세라든지 궤도에 의해서 나타내지는 겁니다. 여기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파동과 접목을 해서 지금 카카오 같은 경우에서는 집중해야 될 전략 구간이기 때문에 제가 파동과 접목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분명 뭐라 말씀드렸냐면은 누구나 다 입 벌리고 있는 레인지, 요 평행 매물대 요 레인지라고 말씀을 드리고 지금 그 구간 근처 정도 왔습니다. 이 역해숄로 봤을 때 지금 오른쪽 어깨 수평 매물대 지금 현재 동시에 부근인데 이 부분에서는 지금 누구나 다 많은 트레이더들이 실제로 걸어놓고 빠른 로스 컷 손절매 대응 방식으로 초보적이지만 여기서 살짝만 밀리더라도 손절하는 식으로 이런 식이 초보적이지만 보편적인 방법입니다. 하지만 지금 주봉의 파동만 보게 되면은 아직도 조금 더 내려올 수도 있는 여지가 보이죠. 여기서 만약에 꺾여주지 못한다면은 그렇게 된다면 어디까지 밀려버리냐? 이 라인까지 가게 되는 겁니다. 즉 지금 현재 레인지에서 살짝 아래에서 걸어두고 빠른 손절매 대응. 지금 근데 이 오른쪽 어깨와 동시에 이 수평 매물대 여기부터 요 아래 레인지까지가 꽤 편차가 크거든요. 지금 가격 오른쪽에 나와 있습니다. 48,000, 46,000 요 레인지에서 지금 4만 초반까지 내려오는 레인지인 건데 여기까지 더 내려오게 될지를 파악하는 건 당연히 지금 보시는 이 주봉보다 더 작은 시간이겠죠. 일봉 보시게 되면 일봉에서 이것을 계속해서 관찰을 하셔야 되는 건데 고점을 지금 대파동이 계속해서 내려오다가 지금 어느 정도 분기점이 나타날 것으로 보이죠. 추가적으로 근데 여기서부터 그래서 이제 돌려주는 흐름이 나와야 되는 분기점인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아래에서 질질 끈다. 요런 운동성을 하게 될 시에는 아까 전에 보셨던 주봉의 파동과 맞물려서 이 라인까지 밀려버리게 된다는 뜻이고, 이보다 더 작은 1시간 봉을 봤을 때는 1시간 봉입니다. 자, 1시간 봉 확대를 이런 식으로 데려오게 되면 어느 정도 바닥권이긴 합니다. 즉, 이 최단기 입장 1시간에서는 어느 정도 바닥권, 그 다음 일봉권에서는 말씀드렸다시피 이 파동의 대파동 운동성을 관찰을 해야 되는 입장, 주봉을 보게 되면 아직도 꺾여 있긴 하다. 이렇게 파동을 실시간으로 면밀하게 관찰을 해서 파동을 접목해서 그냥 말씀드린 대로 이 레인지가 빠르게 밀려버리면 바로 손절매, 추가적으로 열어놔야 될 부분은 이 4만 초반 레인지입니다. 실시간으로 즉각적이고 객관적인 대응이 가능한 것이 이 파동과 이런 라인들이 없으면, 척도가 없으면 불가능한데요. 추가적으로 이 라인까지 이탈할 것이냐에 대한 부분은 월봉 파동을 한번 보게 되면 요 지금 보시면은 대파동의 외바닥권이기 때문에 여기를 이탈할 것이냐 그 정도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그렇게 된다면은 더 밑에 라인, 요 라인이 되겠죠. 하지만 이 가능성은 현재로서는 보이지는 않습니다. 잠깐 이 카카오 같은 경우에서는 지수 룰에, 코스피 지수 룰에 추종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코스피 일봉 잠깐 살펴보게 되면 코스피 일봉인데 지금 잘 시나리오대로 이쁘게 가지고 있습니다. 카카오는 지금 현재 이런 즉각적인 이런 파동들로 이 라인 이런 식으로 계속 추세 라인에 대응을 하지 않는다면 그냥 계속해서 두들겨 맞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락보고 두들겨 맞는 건데, 추후 상승분을 여기서부터 먹게 된다 치더라도 본전에 그치실 건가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항상 상승은 굴곡이 있기 마련입니다. 이런 부분을 근데 다만 트레이딩을 해서 이미 지금 손해를 볼지언정, 보고 있다 할지언정 밑으로 더 뚫려 있거나 더 담아야 되는 이런 대응이 필요한 자리들, 이런 것들을 하지 않는다면 여기서도 그냥 본전에 그칠 뿐이에요. 그냥 요런 부분들을 다 잘라서 이런 부분만 이득만 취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파동에 대한 이해인 건데, 여러분이 지금 물려있는 분인지 신규 진입할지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인지 하나하나 알 수는 없지만 이 윗가격이 왔을 때 본전에 그치실 건가요? 이러한 쉽고 무엇보다도 논리적인 방안이 있는데도 그냥 가만히 지켜보기만 한다면은 그것은 저는 옳지 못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부디 진화한 투자자가 되어 발빠르게 캐치하는 게 중요하다고 저는 오늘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 오늘은 카카오를 다뤄봤습니다. 근데 영상을 보시면서 지금 이 레인지라든지 지금 어떤 뭐 파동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해가 안 되시거나 어려우신 부분은 제가 좀 더 설명을 잘했어야 됐던 건데, 아무리 어려운 내용이어도 어린아이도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로 설명을 해야 정말 프로페셔널한 건데 그 부분은 제가 좀 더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 혹은 영상 하단에 있는 더보기에 있는 링크, 저희 댓글, 여기가 지금 단체 구독자분들 소통하는 카톡방이거든요. 여기서 편하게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뭐 문자를 달라고 해서 뭐 번호를 알고 싶지도 않고요. 뭐 문자를 달라 할 생각 자체도 없고 여러분들의 소중한 개인정보를 알고 싶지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 이 방을 나가고 들어올 수 있는 카톡방으로 자유롭게 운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손해보실 거 없으니 같이 함께 하자고 하는 이유는 저는 사실 좀 유명해지고 싶습니다. <laughs> 그래서 좀 더 영향력이 있어야 언젠가 제 이름으로, 물론 제 이름 유진으로 있기는 하죠. 뭐 증권사나 랩 말씀드렸고 포부를 밝혔고, 그래서 얼굴이 노출돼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노출성만 보고 이득이 없이, 금전적인 이득 없이, 뭐 채널이 커지면은 당연히 이득이 생기겠지만 유튜브로 오게 된 겁니다. 이 저희 소통방에서 정리해 놓은 것 궁금하시면 따로 요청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 저는 아침 8시에서 9시 사이 정도에 말씀 주시는 게 좀 많이 편합니다. 당연히 들어오시는 분들이 뭐 수익을 내기 위해 투자하시는 투자자분들이 대부분이시겠지만, 저는 좀 개인적으로 중학생이나 고등학생분들도 들어오셔서 편하게 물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당연히 들어오셔서 뉴스나 대응, 매매법 교육이 포인트인 건데, 한 단계 이 교육을 받으시면서 진화된 투자자가 되셔서 함께 이 길을 걷는 것, 선한 마음으로 좋은 영향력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입장하신 김에 자제분들에게도 말씀하셔서 여기 들어와서 아침 8시, 9시마다 올라오는 내용들 그냥 신문처럼 가볍게 읽어보라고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저는 가끔 좀 더 빨리 이런 것들을 누군가에게 교육받았다면 친절하고 재밌게 알려주는, 좀 논리적으로 알려줄 수 있는 선생님이 어릴 때부터 따로 있었다면 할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남녀노소 누구나 조건이 없는 것이 저희 분명한 소통방, 카톡방 운영 방침이다 보니 그런 만큼 부디 학생분들도 몇 분 계시니까 꼭 입조심, 말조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희 소통방 인원이 너무 많아지면 그때는 제가 당연히 물리적으로 직접 답변을 못할 수가 있다 보니 지금 그래도 물어보고 싶은 거나 이런 카카오에 대한 간단한 자료 등등 많은 것들 그래도 저에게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